안녕하세요. 차교수와 기초물리. 지난번에 일 강을 모두 마치고 자, 이 강 첫째 시간 들어갑니다. 일 강에서는 물리량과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물체의 위치 벡터, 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를 그냥 벡터만 가지고는 계산 못한다고 그랬죠. 각 좌표계에서 어떻게 대표하는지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이 강에서 뉴턴의 운동 법칙을 시작하는데, 뉴턴의 운동 법칙이 바로 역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법칙입니다. 역학은 뉴턴의 운동 법칙을 공부하는 아, 분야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자연에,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뉴턴의 운동 법칙으로 전부 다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이 강의 첫 번째 시간에는 뉴턴의 운동 법칙이, 뉴턴이 운동 법칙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그것이 자연의 기본 법칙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를 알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 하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배운 것처럼 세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제삼 법칙 이러기도 하고, 관성의 법칙, 아, 그 다음에 운동방정식, 예, 또 작용 반작용 법칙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운동 법칙은 바로 이 제이 법칙입니다. 운동방정식, Equation of Motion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잘 아는 F는 엠에이입니다. 제일 법칙과 제삼 법칙은 이 제이 법칙을 보조해주는, 제이 법칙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뉴턴이 제이 법칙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뉴턴 앞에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십칠 세기가 되면서 코페르니쿠스에서부터 시작한 것인데, 하늘에 있는 별들은 전부 다 완전한 원운동을 한다고 굳게 이천 년 동안 믿고 있었죠. 그러다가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이 도화선이 되어 가지고 브라헤라고 하는 사람이 별들을, 특히 행성들을 이십 년에 걸쳐서 측정합니다. 그 위치를 시간에 따라서 어딘지 다 기록합니다. 이것을 케플러가 분석을 해서 세 가지 법칙을 알아냈죠. 그 세 가지 법칙이 무엇입니까? 제일 법칙은 행성들이 타원 궤도를 돈다고 하는 것이죠. 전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늘에 있는 별들은 천상세계, 신들이 사는 세계여서 완전한 운동을 한다. 그러니까 완전한 운동이란 원운동이다. 그 그냥 원운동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찌그러진 원운동이면 안 됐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몇 개 되지 않았지만, 당시 하늘에는 행성이 다섯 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몇 개 되지 않았지만 이 다섯 개의 행성들이 타원 궤도를 돈다라고 하는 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그리고 케플러는 브라헤의 자료를 분석하다가 이런 타원 궤도 법칙을 찾아낸 것이 너무 기뻐서 또 어, 연구해서 무엇을 찾아냈냐면 제이 법칙인데, 제이 법칙은 면적 속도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아, 그 타원의 한 초점에 태양이 있다고 하면 행성이 타, 태양과 행성을 연결한 선이 쓸고 지나가는 넓이가, 어, 넓이가 증가하는 그걸 면적 속도라고 하는데 그 비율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행성이 태양에 가까이 있을 때는 좀 빨리 움직이고 태양에 멀리 있을 때는 천천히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세 번째가 또 있었습니다. 이 세 번째는 아, 정말 케플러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은 행성 하나하나에 따로 성립하는 것이라면 제삼 법칙은 여러 행성들을 한꺼번에 보니까 어땠습니까? 각 행성들의 주기의 제곱하고 각 행성들의 긴 반지름의 세제곱을 그것을 나눴더니 일정한 값, 다시 말하면 주기의 제곱이 긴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한다라고 하는 아주 일정한 일관성 있는 그런 법칙을 얻었던 것이죠. 이것을 뉴턴의 운동 법칙 F는 엠에이를 가시면 다 설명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우리는 이미 일 강에서 상당 부분 배웠기 때문에 일 강에서 배운 걸 이용하면 쉽게 이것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행성에 F는 엠에이를 적용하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좌표계의 원점에 질량이 large M인 태양이 놓여 있고 행성이 위치 벡터가 R인 곳에 질량 small m인 행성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만유인력 법칙에 의해서 이 행성은 어떤 힘을 받습니까? 마이너스 G R 제곱분의 엠엠알 이런 힘을 받죠. 다시 말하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질량의 곱에 비례하는 아, 그런 인력을 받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디에 이용할 것이냐면 뉴턴의 운동방정식에 이용을 할 텐데 이것을 이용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반드시 좌표계를 정해가지고 그 좌표계에서 대표해야 계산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런 타원궤도 같은 것은 어떤 좌표계를 이용하는 게 좋냐면 극좌표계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강에서 극좌표계를, 아, 극좌표계에서 가속도를 대표한 거 있었죠. 바로 이 식입니다. 자, 이 식을 이용하겠어요. 그래서 뉴턴의 운동 법칙의 우변에 있는 가속도에는 이 식을 대입하고 좌변의 F에는 뭘 대입해요? 만유인력 법칙을 이렇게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건 벡터 방정식인데, 자, 이것을 풀 때 어떻게 하냐면 성분별로 같다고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 보니까 여기 R 성분, 지름 방향 성분은 어떤 게 있습니까? 요 두 개가 있죠. 좌변은, 어, 여기 있고 우변은 여기 있으니까 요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게 R 성분의 방정식입니다. 이것을 일식으로 놓겠어요. 어, 그리고 세타 성분은 어떻게 됩니까? 세타 성분은 우변에만 있죠. 그래서 이 우변, 우변에 있는 이것이 영과 같다라고 하는 게 제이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푸는데 이것은 미분 방정식인데 미분 방정식은 미분을 포함한 식이고, 미분 방정식을 푼다고 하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미분에 있는 분자에 있는 변수, 그게 종속 변수죠. 그 분자에 있는 변수를 구하는 것이, 분자에 있는 변수를 분모에 있는 변수인 독립변수의 함수로 구하는 것이 목표인데, 이 두 식에 봤더니 종속 변수가 몇 개 있어요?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알티와 세타 티 두 개가 있죠. 자, 이럴 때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연립 미분 방정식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연립 미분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뭔가 하나를 먼저 소거를 해서 차례차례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무엇을 먼저 보냐면 세타 성분 방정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세타 성분 방정식이 무엇과 연관되느냐면 면적 속도 법칙, 케플러의 제법칙과 연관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푸는 수도 있겠지만 우리 그걸 알고 있으니까 그걸 연관지어서 우리 무엇을 생각하냐면 면적 속도를 식으로 쓰면 어떻게 하나 보겠습니다. 자, 타원의 한 초점에 태양이 있고 행성까지 인 이 R 벡터가 있다면 R이 이제 지나 이렇게 간다고 하겠어요. 시간이 지나서 이만큼 갔습니다. 그래서 d 세타만큼 가면 쓸고 간 넓이를 디에스라고 할 때 원호의 길이가 알 디 세타니까 이 디에스는 어떻게 계산할 수가 있냐면 마치 삼각형처럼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분의 일 하고서 밑변의 길이 R, 그 다음에 높이 알 디 세타 이러면 되겠어요. 그래서 디에스는 이분의 일 알제곱 디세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디에스니까 면적 속도는 디에스만큼 얼마만큼 갔습니까? 디티라는 시간 동안에 갔죠. 그래서 면적 속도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 디에스를 디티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죠. 아, 미분분의 미분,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티분의 디에스를 구할 것 같으면 그냥 나누면 여기에 디티분의 디세타가 있는데 이게 바로 각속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디티분의 디세타가 이게 바로 면적 속도임을 얘기하고 면적 속도를 람다라고 이렇게 놓겠어요. 자, 그러면 면적 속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겠습니다. 사실은 면적 속도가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이 제이 법칙, 케플러의 제이 법칙이죠. 그래서 면적 속도가 바뀌는 비율을 보면 이걸 t로 미분하면 되는 거죠. 이 바뀌는 비, 비율이 영이면 어떻게 돼요? 면적 속도가 일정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면적 속도가 바뀌는 비율을 보기 위해서 이걸 시간으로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러죠. 그럼 이런 항이 됐는데 요거 가지고 양변에 공통된 항인 이분의 일을 잡아 빼겠어요. 그랬더니 어, 가운데 들어있는 게 무엇하고 똑같냐면, 아, 요거하고 똑같죠. 이게 바로 무슨 얘기입니까? 뉴턴의 운동 방정식에서 이미 행성에 적용하는 뉴턴의 운동방정식의 세타 성분에서 이게 뭐라는 걸 알고, 알 수 있어요? 이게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뉴턴의 운동방정식이 바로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면적 속도가 변하는 비율이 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면적 속도가 비, 바뀌는 비율이 영이면 바로 면적 속도가 일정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게 바로 면적 속도 법칙이다 하는 것입니다. 케플러의 제이 법칙이 뉴턴의 운동방정식의 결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세타에 대한 건 여기서 좀 풀었으니까 요걸 이용하겠습니다. 그래, R 성분의 식이 먼저 하나가 있고 세타 성분의 식이 있는데, 세타 성분의 식으로부터는 우리 삼식을 구했죠. 이 삼식의 람다를 구했습니다. 이 람다를 가지고 이제 일식에 대입하겠어요. 삼식으로부터 무엇을 쓸 수가 있냐면 디티분의 디세타는 알 제곱분의 이 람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 람다의 대문자죠. 근데 람다는 무엇입니까? 안 변하는 거죠. 면적 속도니까 이거 안 변하는 상수죠. 그래서 알 제곱분의 이 람다라는 상수를 가지고 어, 알 제곱분의 이 람다 이걸, 이걸 대입하면 되겠어요. 이걸 어디다 대입해요? 일식에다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만의 식이 나오냐면 알만의 식이 나옵니다. 자, 이건 우리가 풀 수가 있어요. 아까 처음에 뉴턴의 운동방정식 두 개가 나왔을 때는 거기에 종속 변수인 R과 세타가 전부 섞여 있었죠. 이렇게 다 섞여 있는 연립 미분 방정식은 하나를 소거해야지 되는데, 우리 두 번째 세타 성분의 미분 방정식을 푸는 과정에서 람다는 일정이라는 걸 알았고 그 결과를 집어넣었더니 어떻습니까? R만의 미분 방정식을 이제, 이제 구했죠. 자, 이걸 풀면 됩니다. 아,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거 푸는 게 여기 지금 미분 방정식인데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만 얘기하겠어요. 자, 이 방정식은 우리가 직접 풀기는 어렵지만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 이 풀어보면 여기서부터 궤도가 무슨 궤도가 나오냐면 타원 궤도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꼭 알고 싶은 사람은 인하대 물리 원 강의에 볼 것 같으면, 인하대 물리 원의 회전운동 강의에 볼 것 같으면 이 타원 궤도 나오는 것이 유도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일 법칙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뉴턴의 운동방정식의 결과로 케플러의 제일 법칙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R 성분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로부터 제삼 법칙을 바로 끄집어내기는 어려우니까 우리 간단한 경우를 한번 가정하기로 하겠습니다. 사실은 실제로 행성들의 궤도가 타원 궤도라고 하지만 이 타원 궤도가 거의 원에 가까운 타원 궤도입니다. 그래서 원궤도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이 식이 어떻게 될까 보겠어요. 원궤도라고 하면 무엇이 성립하냐면 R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R이 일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디티분의 디알, 또 D제곱, T, 디티 제곱분의 D제곱 R, 이것도 영이죠. 그래서 이 식에다가 디티 제곱분의 D제곱 R은 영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디티분의 D세타는 각속도인데, 이 각속도는 이제 원운동을 하게 되면 일정한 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도는데 시간 t 걸렸으면 t분의 이 파이가, 아, 바로 이 t는 주기입니다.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 그래서 t분의 이 파이가 바로 이 각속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육식을 일식에 대입하겠습니다. 육식을 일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없어지고 r 제곱분의 지엠은 r t분의 이 파이 제곱 이렇게 되죠. 이걸 정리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T제곱 나누기 R 삼승은 지엠분의 사 파이 제곱인데 G는 뭡니까? 만유인력 상수. M은 뭡니까? 태양의 질량. 그래서 이 우변은 안 변하는 수고, 이게 일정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T제곱, 주기의 제곱과 알 삼승, 반지름의 삼승이 서로 비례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특별한 경우에 제, 저 케플러의 제삼 법칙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원궤도를 가정하지 않고 제대로 풀면 우리 어떤 결과를 얻냐면 조화 법칙인 주기의 제곱은 긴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한다라고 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본 것처럼 아, 뉴턴의 운동방정식이 바로 케플러의 세 법칙을 해결합니다. 이 십칠 세기에 케플러 법칙이 발표되고 나서 유럽에서는 아주 큰, 아, 그 논란이 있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서, 당시까지는 어떻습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물리학이 자연현상을 설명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물리학은 뭐였냐면 하늘에 있는 천체들은 전부 다 완전한 원운동을 돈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케플러의 세 법칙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큰 문제를 뉴턴이 해결하면서 그때 새로운 물리학이 시작했는데, 그 새로 시작한 물리학이 바로 뉴턴의 운동법칙이었다고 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이 뉴턴의 운동법칙이 케플러의 세 가지 법칙을 다 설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소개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간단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다음 중 뉴턴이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하게 된 계기로 가장 그럴듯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달이 지구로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미분과 적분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행성 운동에 대한 케플러의 세 법칙을 설명하려고, 이 중에 어떤 것이 가장 그럴듯한 답일 것 같습니까? 네, 그렇죠. 뉴턴의 물리학은 바로 케플러 법칙이 뉴턴의 물리학이 있게 한 그런 계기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이 강의 첫 번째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이런 뉴턴의 운동방정식을 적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을 이번 제이 강에서는 앞으로 오는 한 아홉 개의 강의에서 계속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